네, 이혁재입니다. 네. 우리 신경희 선생님이 3년 차라 그랬는데 13년을 하신 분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대충 한다 그러셨는데 아주 잘하셨어요. <laughs> 네, 그 학교에 한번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저희는 저희가 이걸 구상할 때 사무총장님이 그 교회에서 운영하는 학교에 하나 예를 좀 들기 위해서 저를 좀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잘한다거나 그거보다도 어떻게 교회와 이 학교의 연관을 가지고 중재 역할을 하고 있는가 거기에 초점을 두고 구성하셨기 때문에 거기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은혜동산 기독교학교는 여기 좀 써 있는 대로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교회 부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관인 어린이집도 부설로 운영하고 있고 또 하나는 통합학교, 초등, 중등, 고등 과정이 같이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울타리, 건물은 좀 다릅니다만은 한 공동체 안에 있어가지고 특별히 중고등은 또 같이 이렇게 연계성을 가지고 하고 있으면서도 때로는 구별돼 있는 점성과 같은 조직이 돼 있어서 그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제가 혼자 이렇게 다 통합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초등에 맞추고 때로는 중고등 또는 중등과 고등 분할하고 제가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배경은 이제 우리 신경 선생님께서도 교장에 대한 어떤 훈련을 못 받았다 그러셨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일반 그 학교에서 갖고 있는 그런 전형적인 스타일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갖고 있으면 어찌 보면 고정관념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고등학교에서 6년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목 생활을 했고 도덕도 때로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가지고 있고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술을 자주 드시는지를 보기도 했고 또 도박을 이렇게 좋아하시는지도 좀 보기도 했고 <laughs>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참 선생님과 좀 이미 다르다 하는 느낌을 많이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있을 때 어느 교장 선생님이 아, 이 목사 한 명 없으면 교사를 한 명 더 쓸 텐데 해가지고 하도 갈궈가지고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하면서 하나님 저 마음을 바꾸시든지 저분을 바꾸시든지 둘 중에 하나 해달라고 했더니 어느 틈에 바뀌어진 이렇게 <laughs> 사람이 바뀌어가지고 자리가 바뀌어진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대학에서 계속해서 기독교 교육을 전공했습니다.
기독교 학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거기다 꿈도 꿨고 또 저를 가르친 선생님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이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런 교육을 받았고, 감사하게도 저희 학교의 이사장 되시는 목사님이 이 학교를 교회를 설립하면서 4년차쯤 됐을 때, 그때 한 성도가 300명쯤 되었을 때 학교를 이렇게 설립을 했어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계속해서 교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분이 학교 언제 하냐 했더니 이미 시작했다고 해가지고 좀 보고 있다가 나중에 연결이 돼가지고 이 학교에 좀 오게 됐습니다. 처음에 교목으로 오게 되었고 일대 교장님이 이제 학교를 잘 가꾸셨고 그 토대에서 2대 교장님이 이사장 겸 교장 역할을 같이 3년 하셨고 그 사이 저는 또 교감 역할도 좀 같이 했고 하다가 이제 교장으로 임명받아서 지금 6년 차입니다. 저희는 특별한 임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낙하산으로 이렇게 제가 내려와 가지고 꽂혀서 이렇게 됐고요. 어떤 뭐 이렇게 막 경쟁하고 그랬으면 아마 전 떨어졌을지도 몰라요. <laughs> 근데 그 이사장님께서 저희 또 학부 1년 후배셔요. 그래가지고 형이 해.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절대로 이렇게 정년 같은 거 말하지 말라고 <laughs> 그래서 지금 하고 있지만 저희는 심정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하기로 말은 해놨습니다. 비밀입니다. 구로야나기 데츠코의 창가의 토토라는 책을 대학 때 아주 감명 깊게 받았는데 읽었는데 그때 이야기가 이제 그 교사상 혹은 내가 학교 책임자가 되었을 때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무엇이 되겠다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중심적인 역할과 책임이 한 세 가지로 나눴는데요. 뭐 비슷합니다. 다. 대표성이 있고요. 그래서 학교를 유지하는 게 저는 제일 큰 책임입니다. 그래서 한 달 끝날 때마다 월말 결산을 하면서 다른 거 안 묻습니다. 적자야 흑자야 <laughs> 이걸 묻습니다. 그래서 적자면 할렐루야 하고 흑자면 기도합시다 하고, 그래서 연말 되어서 이걸 가지고 이 학교가 계속 유지될지 아닐지 마찬가지로 계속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월급 한 번도 밀리지 않았고, 뭐 물론 액수가 많진 않았습니다만은 한 번도 밀리지 않게 했고 또 계속해서 성장하는 은혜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대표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교회와 이런 관계가 있어서 그거를 교회와 학교에 있어서 중재 역할을 누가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 역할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초창기에는 굉장히 다툼이 많았었습니다. 제가 교목으로 와서 보니까 뭐 교회 공간은 하나인데 서로 써야 되고 쓴 다음에 정리가 안 되고 이런 문제 때문에 너무나 많이 이렇게 갈등이 있더라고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사장 목사님이 우리 교회 건물은 누구 주인이 없다. 쓰면 임자다. 그래가지고 계속 오래 쓴 사람을 중심으로 하라. 뭐 이런 것들도 했고, 다만 다음 사람을 위해서 잘 비워두라. 뭐 등등 몇 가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학교가 구별을 줬는데 교회가 재정과 모든 시설과 뭐 유틸리티라고 그러죠. 들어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제공하고 대신 인사권과 재정과 행정은 독립 해가지고 이걸 딱 구별을 줬어요. 때문에 교회가 학교에 대해서 이렇게 관여하는 부분이 이사장 목사님이 함께 하는 것 외에는 별로 없습니다. 재정에 대해서도 뭐 감내라 판단하지 않고 적자만 안 되면 되니까 하라고 해서 감사하게도 적자가 안 되고 유지가 돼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달 일정 액을 주기도 하고 또 많은 그 교회 자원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학금을 가지고 이렇게 매달 이렇게 유지를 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이중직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교장이면서 교회는 교육 총괄하는 교육 목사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평생 교육 목사 할 것 같아요. 담임 목사는 제가 외국에서 딱 2년 정도 담임 목사 한번 해봐가지고 느낀 게, 아, 나는 담임 목사감이 아니구나 하는 쩌저리 느껴가지고 그다음부터는 평생 교육 목사로 지금도 하고 있고, 현직에서 지금도 유치부부터 초등학생들 어우러지는 영어 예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영어로 찬송하고 영어로 기도하고 영어로 다 하는데 설교만 한국말로 합니다. 제가 설교를 <laughs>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도 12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행히 애들이 줄지 않고 아주 그냥 꼬박꼬박 늘어가지고 감사하고, 그중에 우리 딸 아들이 끊임없이 불려와서 지금도 직장생활 하면서도 토요일만 되면 줄 와가지고 자고 봉사하고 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덕을 저희가 잘 보고 있습니다. 이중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중에는 학교하고 주일날에는 교회 학교, 이걸 좀 잘 그 전환 요구되는 그 공간, 시간, 행사를 최종 조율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욕만 먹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여기서도 욕하고 저기서도 욕하고 하면 제가 하도 스트레스 받는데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자리는 욕먹는 자리요. 그래가지고 그걸 듣는 순간 카타르시스가 왔어요.
그래, 내가 욕먹는 자리구나 해가지고 욕 빠지기도 해가지고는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의뢰 욕 안 하면 이상할 정도로 그냥 마음이 참 편해졌습니다. 대신 어느 그 선배님이, 그분도 목사님이셨는데 일반 학교를 그 정년하셨는데 그분 하신 말씀이 무조건 들어라, 무조건 들어라. 결정은 네가 하지만 무조건 들어라 해가지고 그걸 잘해서 듣는 길을 좀 넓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시설, 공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잘 조절하고 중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역할일 것 같은데 섬김의 리더십, 그래서 학교의 정체성, 철학 이것이 어떻게 투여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고요. 교사 그룹을 좀 관리라 그럴까요? 하고 있는데 우리 교감 선생님 두 분이 오셔가지고 아마 이렇게 들으면서 좀 고개를 갸우뚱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아무튼 교사가 영성 또 전문성, 공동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제가 푸시하기도 하고 이렇게 따로 부르기도 하고, 저는 따로 불러서 뭐 먹이기보다도 이렇게 좀 많이 푸시하는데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그 리더 월회가 있어가지고요. 그때는 가능하면 사비를 털어서라도 많이 이렇게 맛있는 걸 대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정원 선생님 그렇죠? <laughs> 예, 그거 하면서 점점 이렇게 저희 초등부 교사가 있어가지고 저는 어울리게 하려고 금요일에는 셀 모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초등 교사들이 4명씩 4명씩 엮어가지고 5명씩 해가지고 4그룹을 져가지고 그 그룹을 한 8시 10분부터 한 8시 한 50분 그쯤 될까 40분 정도 이렇게 셀 모임 합니다. 지나간 이야기하고 뭐 먹기도 하고 이걸 하는데 그 셀을 뽑는데 굉장히 겹치지 않고 초중고 이렇게 어울리고 남녀 구별돼서 뽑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였어요. 근데 2년 전부터 어떤 분이 재미 뽑읍시다 그래가지고 뽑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당신들이 맡겨준 사람이다 뽑으니까 아, 또 뽑혔어 이러는데 아무튼 뭐 그것도 해결돼서 전체를 융합하고 하나 되게 하는 일을 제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학부모 모임 뭐 다 비슷하겠지만 교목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오는 학부모 전체 기도회 설교하기도 하고 또는 매주마다 돌아가면서 학년별로 학부모들 모여가지고 기도회 하는 거 끊임없이 매주 월요일에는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고, 학생 그룹에 있어서는 초등까지 못하고 중고등은 성경 시간을 따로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래서 계속 가르치고 전체적인 포맷을 가지고 영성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 중고등에서 1년에 한 번씩 하는 수련회도 전체적인 커리를 6년 커리를 짜가지고 또 중고등은 3년 커리 짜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계속 돌리면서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또 갖고 있는 철학 이것이 유지되고 침투되고 돌아갈 수 있도록 계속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민원 이런 걸 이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 뭐 비슷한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운동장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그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애들 시끄럽다고 툭 하면 올라오셔가지고 막 컴플레인 하신 분이 계시기도 하고 공이 많이 넘어갈 때마다 공을 간직하고 주지 않아가지고 제가 한번 갔더니 그분이 술이 이렇게 권하게 드셔가지고 막 마침 칼을 들고 이렇게 뭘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옆에 있는 <laughs> 저 아저씨 공 좀 주시면 안 될까 했더니 그분이 이제 술이 올라오셨어요. 손에는 칼을 들고 있고. 그래서 제가 여차하면 2단 옆차기를 한번 탁 치려고 마음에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칼을 그 나무판에다가 탁 돌리니까 칼이 푹 떨리더라고요. 이렇게 가지고 아무튼 마음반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애들이 말이야 와가지고 공 차고 말이야 시끄럽고 말이야 막 뭐라 그래가지고 그 왜 그러냐면 공 차다가 어떻게 해가지고 그 기와장을 깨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분과 협의해가지고 그 기와장을 다 한 350만 원 줘가지고 그걸 이렇게 스레트인데 그걸 이제 갈아주고 그 대신 각서 쓰라 그랬어요. 각서. 절대 이후에 공 넘으면 다 줄 것이며 떠들면 컴플레인 안 할 것이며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후에 그런 일을 하고 각종 민원을 제가 잘 처리하고 이런 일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원칙을 세우고 우선시하되 존중과 생명사랑의 경애가 근본임을 기억한다. 저 스스로 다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사가 행복해야 학생이 행복하다. 학생이 없으면 학교도 없다. 그러니까 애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애들 때문에 여러분이 있는 겁니다 해가지고 늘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섬기는 리더십은 영적 생명력에서 나온다. 항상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한다. 선생님들 위해서 뭐 늘 하시겠지만 선생님들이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는 일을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계획대로 안 된다 해도 은혜를 구하며 기다린다. 저는 좀 계획형이기 때문에 계획이 안 되면 굉장히 좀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 받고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좀 바꿔가지고 에휴, 안 되면 다음에 되겠지 뭐. 그 저와 함께하는 담임 목사님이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고서는 올해 안 되면 내년 되겠지. 그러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선생님이 한 해 마음에 절대 안 들어가지고 저번 내년엔 바꿔버려야지 하는데 또 내년에 대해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에휴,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다 하면 또 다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아, 하나님이 주인이시구나. 또 한 해 이렇게 우리 해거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한 해 애들이 잘 모였다가 안 모이고 막 이런 게 있으면 안 모이면은 막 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쌓이고 또 적자 막 생각하고 그러는데 또 기도하니까 은혜 주셔가지고 중간에 또 많은 편입이 오기도 하고, 제가 경험한 한 가지는 한 명이 이제 빠져나가면 여러 가지 이제 아이에 대한 생각, 그에 대한 뭐 장래 많은 것도 있지만 사실 또 이렇게 제가 빠지면 또 적자가 얼마나 할까 생각도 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근데 하나님이 한 명 빠지면 그 다음에 꼭 누굴 보내주시는 경험을 많이 해봤어요. 애가 안 오더라도 문이라도 와요. 문이라도. 누가 하면 어떻게 했냐고. 그럼 또 안심이 되는 거야. 아, 이 학교는 하나님이 이루신 학교구나. 그래가지고 좀 안심하기도 하고 맡기고 오늘도 그를 감당하면서 하여튼 주님 주신 학교고 하나님 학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고 열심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